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타깝게도 한국 경제는 붕괴 중입니다. 육공화국 패러다임의 붕괴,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육공화국 패러다임이 뭔지 정확히 정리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육공화국 경제는 수출과 아파트 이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수출해서 벌어온 돈으로 신용을 창출해서 아파트 건설을 중심으로 내수를 풀어간다. 이게 육공화국 경제 패러다임입니다. 몇 가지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중산층이란 노동소득과 자산소득이 혼합된 계층을 말합니다. 자산소득으로만 살 수 있는 계층은 자산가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는 통칭, 건물주, 간물주 이렇게 부릅니다. 월세, 배당소득 등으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자산가치의 증가를 통해 부를 확보하는 계층. 대한민국뿐 아니라 인간이라면 어디서든 바라는 계층이 자산가 계층입니다. 중산층은 그 아래 계층으로 자신의 노동소득으로 유동성을 확보하지만 저축을 통해 채권, 주식, 부동산을 취득해 노동소득과 자산소득이 믹스된 계층, 그걸 우리는 중산층이라고 부릅니다. 대한민국 육공화국은 민주주의를 열었고 그 민주주의의 핵심엔 아파트 취득을 통한 중산층 육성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무역흑자 시대를 맞이했고 은행이 기업 대출에 전념하고 가계대출은 전무하던 시대를 끝냅니다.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이 실시되며 대한민국에서는 계가 사라집니다. 카드 발행도 증가하며 소비자 금융도 생기게 됩니다. 가계 부분에 신용이 공급됨에 따라 자산 가치도 올라갑니다. 대한민국의 아파트 가격 상승은 월급 소득을 능가하는 수준을 유지해 왔습니다. 삼 개월 이자 미납 시 경매라는 압박을 버티며 대한민국 국민들은 신용을 지켰고 결과적으로 자산 가치는 증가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희로애락의 중심엔 아파트가 있고 자산의 중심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파트가 우상향 자산으로 자리를 잡는 자리에서 소비가 확장되어 갔습니다. 이마트가 전국 곳곳에서 성업했고 백화점의 명품 판매는 확대 일로였습니다. 한 끼를 때우는 걸 넘어 미식 문화가 발달하고 영화, 뮤지컬, 공연, 프로스포츠도 확장 일로였습니다. 연휴에는 공항을 가득 메운 해외여행객들. 대한민국은 아파트를 자산의 중심에 두고 선진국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파트 공화국 시스템이 멈춰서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시작은 둔촌주공 재건축이었습니다. 재건축은 용적률을 높이고 층수를 높여 아파트를 지으면 기존 집주인은 토지 지분을 줄이고 더 넓은 아파트를 얻는다는 게 기존 재건축의 공식이었습니다. 재건축 이후 아파트 거래는 토지 지분이 아닌 아파트 평수를 기준으로 거래가 되었기에 재건축은 로또였습니다. 재건축으로 벼락부자가 되는 신화는 이천십 년대가 다가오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종상향으로 얻은 이득에 대해 기부채납, 임대 의무 등의 이익 공유가 실시됩니다. 종상향은 지하철 및 전기, 도로, 인프라 확충의 결과이니 이익을 공유하라는 것이지요. 그 결과 재건축의 수익성은 나빠지게 됩니다. 기존 집주인도 재건축 분담금을 내야 하는 상황으로 상황이 바뀐 것이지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시행사가 임시주거에 전세금까지 마련해주고 유치하던 재건축이 이제 수익성이 타이트한 사업이 된 것입니다. 거기에 코로나 직격탄이 터지고 건축비가 폭증을 하자 공사비가 증액되고 공사비 증액은 분담금 증액으로 직결이 되어 버린 것이지요. 그리고 이 파국의 대표로 떠오른 것이 둔촌주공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공사비가 이 점 육조 원에서 삼 점 이조 원으로 오천육백억 증액되자 조합 집행부가 공사비 증액은 무효라고 주장했고, 시공단은 현장 공사에서 인력과 장비를 빼내고 육 개월간 공사가 전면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한 것이지요. 시공단이 유치권 행사 현수막을 걸게 되자 사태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결국 공사비 증액을 조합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 조합은 공사비 증액을 받아들입니다. 문제는 조합에 돈이 없었습니다. 일반 분양에서 부족한 돈을 벌어 공사비를 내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결국 일반 분양가에 고분양가가 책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분양으로 이어진다면 조합은 파산하고 공사비를 못 받은 건설사도 부실채권을 떠안게 되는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이 열리게 된 것이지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둔촌주공, 즉 올림픽 파크 포레온의 분양 실적이 저조하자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일삼 대책을 시행합니다. 대출 규제, 전매 제한, 실거주 의무 등이 풀리며 분담금을 못 내는 가정은 전세로 분담금을 낼 수 있는 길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입주 전 분양권을 팔 수 있는 길을 열어 둔촌 주공 폭탄이 터지지 않게 막게 됩니다. 줍줍 수요가 폭발하며 이 점 육조 원 공사비가 사 점 삼조 원으로 증액되었음에도 문제는 터지지 않고 재개발은 마무리됩니다. 윤석열 정부의 둔촌 주공 구하기는 성공을 하였으나 이 둔촌 주공 사태 이후로 새로운 질서는 명백해졌습니다. 첫째, 앞으로 재건축은 억대의 분담금이 발생한다. 둘째, 원주민들 중 상당수가 억대의 분담금을 감당할 수 없다. 셋째, 재건축 재개발이 가능하려면 일반 분양이 매우 비싸야 한다. 기부채납과 임대 의무 비율이 사실상 재건축 재개발의 버퍼를 싹 다 없앴다는 게 명백해졌지만 이 둘을 손보는 건 정치인에겐 자살행위가 됩니다. 재건축으로 돈을 버니 공공임대 내놔라. 아니, 재건축으로 돈을 못 번다고요? 무슨 소리야. 집값 오른 거 봐. 둔촌 주공도 죽는 소리 하더니 꼴랑 분담금 몇 억 내고 집값 오른 게 얼마인데. 이렇게 우리는 기존 재건축 시장이 작동하는 방식을 폭파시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주목하지 못했던 정말 중대한 사태가 터집니다. 바로 피에프 시장 폭파입니다. 둔촌 주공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천억 규모의 사업비 대출 차환 발행에 실패합니다. 강동구 노른자 땅이고 에스피씨를 백업하는 건설사가 현대, 대우, 롯데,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인데 칠천억 대출이 돌려막기가 안 된 겁니다. 재건축 조합과 시공사의 갈등을 지켜보던 금융권의 판단에 따른 것이지만 이는 대한민국 피에프 시장의 폭탄이 됩니다. 아니, 저 건설사들과 서울 강동의 재건축 피에프가 터지는데 다른 곳은 멀쩡할까? 여기서부터 공포가 확산됩니다. 피에프 금리가 폭등하며 둔촌 주공의 위기는 금융을 타고 전국적으로 확산됩니다. 미분양을 끼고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기를 버티며 이자를 내고 있던 건설사들에게 치명타를 입히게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 영향일 거야. 곧 경기가 살아나고 미분양은 털어버릴 수 있을 거야. 그 희망을 주지 말았어야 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시기 대한민국은 대선을 끼고 있었습니다. 온갖 대선 공약들은 그래 버티자, 버티면 정부가 어떻게 할 거야. 대선이 끝난 후 둔촌 주공이 규제 완화하고 살아나는 것을 본 건설사들은 버티면 정부가 구하러 온다.
지방경제가 초토화되는데 정부가 토목공사라도 크게 벌리겠지. 이렇게 부실은 커져만 갑니다. 있는 현금 다 고갈될 때까지 버티는 건설사들, 대출로 대출이자를 받으며 버티는 건설사들이 줄줄이 생겨납니다. 거기에 악마의 타이밍이라 불렸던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레고랜드 사태입니다. 지방선거까지 끝내고 이제 정치권이 대규모 프로젝트로 죽어가는 지방경제를 살릴 거라 믿던 그 순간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레고랜드 개발자인 강원중도개발공사의 이천오백억 규모의 기업어음에 대한 강원도의 보증을 철회하고 기업회생 신청을 선언한 것입니다. 지방정부가 보증한 기업어음이 부도가 난다고? 시장은 삽시간에 붕괴 수준의 패닉에 빠지고 채권 시장의 신뢰가 붕괴합니다. 투자자들이 채권 매수를 중단해버린 것이지요. 이 불똥은 바로 한국전력으로 튀어 한국전력의 채권이 팔리지 않는 사태로 이어집니다. 정부가 오십조 원 플러스 알파 규모의 유동성을 공급하며 사태를 진화했지만 이 사태는 점점 커져만 갑니다. 바로 한국전력이 채권으로 돌려막기 하던 걸 멈추고 전기요금을 급격히 올리게 됩니다. 산업용 전기요금이 칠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대한민국 산업의 근간이 흔들리는 사태로 이어집니다. 한국전력은 문재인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정책을 뒷받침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적자를 감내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고 국제 엘엔지 가격이 폭등하자 한국전력은 이천이십이 년 삼십이조 육천삼백사십칠억의 적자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 적자를 메꾸기 위해 발행한 한국전력 회사채가 둔촌주공 그리고 레고랜드 사태 콤비네이션의 직격탄을 맞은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신재생 전환 정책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전의 영업적자 사십삼조 원의 폭탄을 던지게 됩니다. 신재생 에너지의 기저전력을 가스 발전으로 돌린 후유증은 어마어마한 것이었습니다. 총 부채 이백조 원을 돌파한 한국전력, 그리고 한계 상황이 온 부동산 개발 사업, 그리고 지자체의 보증까지 믿을 수 없는 대한민국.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의 대환장 콜라보레이션은 대한민국 피에프 시장을 초토화시키고 회사채 시장마저 어렵게 만든 것입니다. 여기에 지방의 지식산업센터, 주상복합 아파트가 줄줄이 미분양이 나며 건설사들이 줄도산을 하게 됩니다. 가장 유명한 기업은 에스비에스 대주주인 태영건설일 것입니다. 에스비에스 지분담보 등의 자구책으로 현재 위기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건설, 에이치엔아이씨, 신한종합건설, 남양건설 등등등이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갔고, 이 외에도 유동성 위기 속에 자산을 팔고 있는 기업들까지 하면 대한민국 건설사의 부활은 지금 위기 상황입니다. 본공사 피에프보다도 더 악성이 된 브릿지론, 공사비 급등, 시행사가 망해도 건설사가 건물을 끝까지 지어야 하는 책임준공 계약 등으로 인해 건설사들은 초토화 상황입니다. 건설사의 부실은 바로 대출을 해준 금융권으로 위기가 확대가 되고 있으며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등의 동반 부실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치가 원가 상승 요소를 만들어 현장에 강요함에 따라 현장이 무너지고 그 현장이 무너짐에 따라 금융을 타고 위기가 확산된 게 현 상황입니다. 아파트와 상가 분양이 죽자 내수시장으로 돈이 풀리는 가장 큰 길이 틀어막히고 한전이 전기요금을 올리자 현대제철이 루이지애나로 떠나고 포스코가 경영난에 빠지는 등 대한민국을 지탱하던 전기, 철강, 건설, 원가 경쟁력 삼 대장이 연쇄로 무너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여기에 석유화학까지 위기가 덮쳐오고 있습니다. 한국 정치는 원가가 무너지면 기업이 무너진다는 개념 자체를 장착 안 하고 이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기둥뿌리 뽑아가면서 명분을 따져선 안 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칠공화국의 전조를 보고 있습니다. 자산소득에 눈을 뜬 젊은 세대는 아파트가 안 된다면 나스닥으로라도 간다를 선언하고 있고, 기성세대들 또한 아파트에서 해외 주식, 금 등으로 자산 포트폴리오를 바꾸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유동성을 풀고 있고 그 유동성은 강남 집값을 올리고 있습니다. 실물경제는 인플레이션과 환율 상승 속에 피폐해져 가고 이 와중에도 배 아픈 건 못 참는 포퓰리즘 정치 속에 원가는 계속 오르는 상황입니다. 의료 붕괴, 부동산 붕괴, 원자력이 중심이 된 저렴한 전기 공급의 붕괴까지 지금 우리는 진영 논리를 넘어 진짜 칠공화국으로 가는 길, 우리의 작동 가능한 사회 질서를 숙고해야 합니다. 원가가 무너지면 기업이 무너지고 현장이 무너진다는 걸 직시해야 합니다. 명분으로 법 만들고 완장차고 강요하면 결과는 붕괴입니다.